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예. 아, 예. 예, 알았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예. 작업 끝. 작업 끝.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출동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예, 작업 끝.
자, 원위치로. 자, 빨리 빨리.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원위치로. 굉장하군. 갑니다. 간다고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원위치로.
작업 끝.
실시.
뭔 일 있어요? 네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굉장하군.
뭔 일 있어요?
자, 원위치로 갑니다. 간다고요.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실시. 자, 빨리 빨리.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굉장하군.
작업 끝.
자, 빨리 빨리. 굉장하군. 자, 빨리 빨리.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굉장하군. 자, 빨리 빨리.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출동 준비 완료. 굉장하군요. 자, 빨리 빨리 갑니다. 간다고요. 굉장하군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뭔 일 있어요? 예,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원위치로. 자, 빨리 빨리. 실시. 굉장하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원위치로.
뭔 일 있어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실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후방 지원 대기 중.
출동 준비 완료.
예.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빨리 빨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갑니다. 간다고요. 실시. 갑니다. 간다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굉장하군요. 자, 원위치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나이스! 그렇지. 이렇게 쉽게 쉽게 가는 거야. 좋아. 수고해요. <clears throat> 쓰잘데기 없이 입구에 포토질하는 애는 저렇게 선빵을 날려버리면 돼요. 수고해요.